어르신들이 많이 살고 계셨는데 그 중에 할머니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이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의 특징을 살펴보면은 돌아가실 때까지 남자를 한 번도 가까이 한 적이 없으신 분, 다시 말해서 수처녀로 돌아가신 겁니다. 동네에 계신 분들이 장례를 치르고 비석을 하나 세워야 되는데 이 비석에 뭐 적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당초에 적을 거리가 없습니다. 워낙이 조용하게 지내시다가, 지내신다다가 그때까지 결혼 안 하시니까 가족들도 없고 막 당초에 적을 게 없습니다. 뭘 적을까 뭘 적을까 그렇다고 비워놓을 수도 없고, 그래서 마을의 어르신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머리를 맞대고 상의를 한 결과 할머님이 정절을 지키다 돌아가셨으니까 그 내용을 적읍시다 라고 뜻을 모으고는 문구를 정했습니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처녀로 태어나 처녀로 살다가 처녀로 죽다. 이렇게 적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돌 만지는 석공에게 일을 맡겼습니다. 새기라! 그러면서 문구를 가르쳐줬죠. 처녀로 사, 태어나 처녀로 살다가 처녀로 죽다. 그런데 이 돌 만지는 석공이 무지하게 게으른 놈이었습니다. 그걸 다 새기고 있으니까 지 나름대로는 짜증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뜻을 내포한 다섯 자로 함축을 시켜서 다섯 자만 새기고는 일을 끝내버렸습니다. 다섯 자 뭐라고 줄였느냐? 미개봉 반품.
처녀가 개봉도 안 처녀라고. 응?
<laughs>
처녀라고.
재밌습니까?
미개봉 방송.
근데 저 비석하면은 우리가 생각이 나는 것이 어, 어르신들은 잘 아실 겁니다. 이 외국에는 비석이, 우리는 비석이지만 외국에는 비석이 뭐예요? 무덤의 문패 같은 거잖아요. 전부 똑같은 모양입니다. 외국에는 납작한 돌로 되어 있는 것이. 그래서 공동묘지하고는 똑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문패를 보고 이쪽 큰 비석에 적혀있는 글씨를 보고 가서 누구의 무덤인가를 찾는데, 이 이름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문패뿐만이 아니라 평소에 좋아하던 문구라든가 아니면은 후손에게 남기고 싶은 얘기라든가 이런 것도 그네들은 다 적어요. 짤막짤막하게. 그래서 외국 묘비, 묘비명 가운데서 조금 회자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영국의 극작가 버나드 쇼의 에, 묘비명이 참 재미가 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느냐면은 이렇게 적혀 있대요. 우물쭈물 하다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새겨달라고 부탁을 하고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유언이나 마찬가지죠. 후손에 주는 어떤 교훈이랄 수도 있습니다.
우물쭈물하다가 요렇게 될 줄 알았다. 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버나드 쇼라는 사람은 상당한 독설가이기도 하면서 상당한 유머리스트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의 묘비를 찾아온 사람들은 다들 고개를 끄덕이면서 숙연하게 가곤 한답니다. 이 묘비는 별의별 게 참 많이 적히는가 봐요. 근데 미국의 초창기의 코미디언인데 이 사람은 자기 묘비에 참 재밌는 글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묘비에 적힌 글을 적-, 보고 가는 사람들은 전부 다 와서 숙연하게 참배하러 왔다가 돌아서면서 전부 다 웃고 간다 그럽니다. 참 죽어서도 사람을 웃기는 그런 기가 막힌 재주를 가진 사람이죠. 뭐라고 적혀있길래 그렇게 사람들이 전부 다 웃고 가느냐, 이렇게 적혀있기 때문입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어나지 못해 죄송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걸 보고도 다들 웃으면서 아주 재미있는 마음을 가지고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묘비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자기 의사를 표현하는, 죽어서도 표현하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데, 우리나라 몇몇 연예인들한테 물어봤었어요. 어, 혹시 이런 문구를 적는다면 당신은 뭐라고 적겠습니까? 몇몇 연예인들한테 물어봤더니 개그우먼 김미화 씨는 웃다가 자빠졌다 라고 적겠다. 웃다가 자빠졌다. 조영남 씨도 웃다가 죽다 라고 적겠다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자, 요즘 웃는다는 것에 대해서 참 많은 사람들이 관심도 가지고 그리고, 어, 많이들 얘기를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 오신 어르신들도 웃는 게 좋죠?
네.
진짜입니까? 예. 대답을 네 번밖에 안 하시네. 오늘 자습할까요? 자습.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웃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그렇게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